일단 지금 동아대학교 대학원 체육학 박사를 마치시고 한국 코칭 프로 골프협회 협회장으로 계시고 그리고 부산시 교육청 소속으로 다수의 골프 관련 책도 내시고 강연도 하시고 오늘 이게 선수들의 멘탈뿐만 아니라 학부모님들의 그런 멘탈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강의를 해주실 거라고 생각하고 오셨으니까 궁금한 거 많이 여쭤보시고 유익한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네네.
오늘 감사합니다.
네. 예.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한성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인사 차려.
네, 일단 제가 아까 앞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셨는데, 일단 저는 골프를 친 지 한 30년 조금 넘었습니다. 넘었는데 프로는 2004년도에 입회를, KPGA 입회를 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그냥 골프 쪽으로 관련해서 하고 있는데, 저도 이제 뭐 선수 생활도 하고 시합을 뛰다 보니까 아무리 이제 기술이 좋아도 가장 중요한 거는 어떤 심리적인 부분에서 문제가 있었다라는 거를 너무 많이 느끼고, 주위에서도 너무 많은 선수들이 그렇게 고생을 하는 걸 봤어요. 그래서 저도 뭐 하다 보니까 이제 석사학위는 불안에 대해서 이제 석사학위를 논문을 썼고, 박사학위는 제가 입스가 너무 심했어요. 뭐 다들 입스를 아실 거예요. 입스를 아시는데 저는 입스가 솔직히 너무 심해가지고 그린에서 구토도 했어요. 예, 그린에 올라갔는데 퍼팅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려고 하니까 몸에서는 뭐 팔도 떨리지만은 오바이트까지 쏠리는 거예요. 와, 이건 도대체 이거는 왜 이런 게 생길까? 아무리 저도 그때 계속 이제 심리학도 뭐 멘탈 교육도 듣고 뭐 이랬지만은 너무 심한 거예요. 아무리 심리 교육을 들어도 이게 안 되는 거는 있다는 거. 그래서 논문을 박사학위로는 국내 첫 입스로 논문을 이제 박사학위를 썼어요. 그래서 이제 국내 입스 논문이 이제 첫 박사학위를 쓰게 된 것도 그 전에 너무 많은 선수도 입스를 하고 있지만 박사학위 논문이 없었어요. 그만큼 쉽지가 않은 건데, 저 나름에서는 제가 너무 입스로 고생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입스 논문으로 이제 박사학위를 취득을 했습니다. 근데 부족하지만은 그래도 이제 제가 한 획을 그었다 생각하고 저만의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 동서대학교에서 뭐 강의도 하고 협회장을 하면서 교육도 하면서 지금 뭐 여러 도구들이 있지만은 저도 골프 발명 특허를 2개를 내고 지금 이제 그런 도구를 통해서 우리 뭐 외재적 피드백이죠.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을 훨씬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도록 이제 도구까지 만들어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이는 대로 여러 소속에 두면서 아직까지 현직으로 이제 강의를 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그 학부모님 대상으로 한다고 해가지고 저 나름의 한 달 전부터 준비를 했는데 쉽지가 않더라고요. 이게 그냥 하는 거랑 또 이렇게 부탁을 받고 진행을 하는 부분이라서 제 나름의 준비를 했지만은 짧은 시간에 준비된 걸 좀 부족하지만은 부족해도 충분히 좀 이해를 해주실 거라고 저는 믿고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주니어 골퍼의 성장 형태에 대해서 먼저 진행을 했는데, 제가 하나 여쭤보고, 아이들의 꿈을 알고 계십니까? 또는 부모님의 꿈 말고 아이들의 꿈.
투어 프로.
투어 프로?
네.
그 투어 프로를 하게 된 아이가 그 꿈을 꾸게 된 이유가 뭐죠?
저희는 뱃속에서부터 하고 싶다고 계획을 했었고 그 계획대로 했었어요. 그래서 1학년이 되면 채를 잡게 할 것이고 2학년 때 여기 와서 계속 그 꿈을 향해서 가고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아이의 꿈인지 부모님의 꿈인지 같이 하는 거.
같이 얘기를 했었어요.
네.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이 지금 파트로 이제 꿈이라는 얘기를 이렇게 하는 것도 아이들은 시켜서 할 수도 있어요. 네, 부모님들이 이제 하시다 보면 저도 아이들도 뭐 지금 저도 이제 초등학교 5학년, 뭐 중학교 2학년 딸 둘이 있는데 시켜서 하는 거랑 자기들이 하고 싶어서 하는 거랑 뭐 당연히 차이가 나죠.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은 아이들이 꿈을 이룰 수 있도록 당연히 물심양면껏 도와주면서 우리 프로님들도 하지만은 아이들도 게으름도 피우고 부모님 기대에 못 미칠 성적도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시행착오를 겪는 것 자체는 우리 부모님들 잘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어떠한 성장 과정을 가지고 있는지 먼저 아이들의 방향과 이해를 한번 도와드릴게요. 먼저 천재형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어떤 식으로 커가는지 지금 제가 잘 모르지만은 아까 방금 들었는데 다 초등학교 그 학부모님이신 거를 제가 들었는데 천재라는 거 간단하게 타이거우즈를 생각하시면 돼요. 타이거우즈. 타이거우즈가 4살 때 첫 번째 선생이 듀런이라는 교습가였어요. 4살 때 타이거우즈를 보고 한 말이 있습니다. 저는 놀라 자빠질 뻔했습니다. 믿을 수도 없고 두려웠습니다. 어드레스 자세도 완벽하고 클럽 백스윙까지 완벽한 자세로 공을 하나씩 치는 걸 꼭 모차르트 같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아이들이 아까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한 친구들도 있지만은 어린 시절부터 성적을 내면서 하는 형이 지금 천재형 골퍼라는 거죠. 그 다음은 일취월장형입니다. 보통 우리가 대부분 이제 일반적으로 운동을 하다 보면 계단식으로 이렇게 밟아가면서 그거를 운동을 하면서 성취를 하는 거죠. 그 다음이 대기만성형입니다. 자, 대기만성형이 참 중요한 부분인데, 대기만성 결과적으로는 끝에는 성공을 하지만은 아주 힘든 시기를 겪어요.
끝까지 이제 노력을 하다 보면 우리 아이들이 어떤 식으로 하는 거를 볼 수 있는데, 성공하는 시점이 언제인지는 모르지만은 그 노력을 끝까지 하다 보면 좋은 결과가 나타나는 거죠. 근데 그 과정 속에서는 우리 부모님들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애들이 시합을 나가는데 어떤 애들은 뭐 1등을 하고 어떤 애들은 막 언더파를 치고 막 이렇게 해요. 근데 우리 아이는 성적이 나오지 않아요. 근데 이 세 가지의 지금 천재형, 일취월장형, 대기만성형의 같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우리 뭘 것 같아요? 여기서 요점이. 그러니까 우리 부모님들과 아이들이 조바심을 내지 않고 우리 선수가 나아갈수록 있도록 부모님과 지도자들이 무한 도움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 언젠가 스스로 열심히 하면서 끝에는 성공한다는 게 같은 세 가지의 공통점이에요. 네. 저는 뭐 30년 동안 하면서 뭐 저도 기장 동원해서 아이들을 가리키고 레슨을 했었거든요. 그때 뭐 박프로님은 같이 있었지만 그때도 같이 시작을 했던 친구들이 어떤 친구는 너무 좋은 성적을 내고 어떤 친구는 성적이 안 나오고 하는 것들을 너무 많이 보고 지금도 그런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은 어차피 우리 아이들의 끝을 아까 얘기한 것처럼 투어를 뛰고 어떤 성적을 내고 하는 부분을 원해서 하시는 부분이니까 조바심 내지 마시라고 제가 이렇게 아이들이 어떤 식으로 성장하는지에 대해서 먼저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고요. 올해 다승왕을 받은 배소연 프로라고 8년 만에 첫 우승을 했습니다. 올해 31살인데 올해 3승을 했어요. 그리고 이 대기만성형 선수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우승 소감으로 얘기를 했는데, 골프를 하다 보면 누구에게나 힘든 시기가 있습니다. 나 역시 힘든 시기가 있었고 그걸 잘 버텨내니까 이렇게 우승을 했습니다. 어린 선수들은 나를 보고 희망을 얻었으면 합니다 라고 하면서 우승 소감을 남겼는데, 이 배소연 선수는 중학교 3학년 때 골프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 중학교 3학년 때 그만큼 늦게 시작했는데 악착같이 노력을 해서 지금 31살에 그 전까지 우승 없다가 3승을 하면서 올해 다승왕을 받았습니다. 자, 그 다음 안채원 선수인데, 안채원 선수는 초등학교 6학년 때 골프를 시작했는데 골프를 입문할 때 120타를 보통 치죠? 120타를 쳤다고 합니다. 근데 이 친구는 1년에 10타씩 시합에서 줄이는 거예요. 1년에 10타. 근데 여기서 참 중요한 게 있습니다. 중학교 1학년 때 110타, 중2 때 100타, 중3 때 90타, 80타, 고2 때 70타를 치면서 고3 때부터 언더파를 치면서 그때 프로 선수를 땄다라는 거죠. 근데 왜 이 부분이 중요하냐면 여기 내용에 보면 뒷바라지를 하면서 등골 휘는 아버지 안성규 씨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이 안성규 씨는 뭐 치킨 프랜차이즈 대리점을 운영하고 있는데 자신이 못한 꿈을 이루기 위해서 아예 딸에게 계속 무한 이렇게 투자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 투자 비용이 한 달에 1,000만 원이 훌쩍 넘었답니다. 그래서 1년에 1억 이상을 아이에게 쓰면서 이렇게 지출을 했죠. 그래서 이런 비용들 자체는 부모는 기꺼이 이 모든 경제적 부담을 기쁨으로 감당을 하면서 아이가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부모님은 물심양면껏 투자를 합니다. 뭐 투자라기보다는 아이에게 할 수 있는 방향을 만들어주죠. 근데 저도 부모 입장에서 1년에 이렇게 1억 이상씩 쓰면서 아이가 성적이, 저도 골프를 알지만은 1년에 10타씩 줄이면서 가고 있다면 정말 부모님 입장에서는 속이 다 들어가실 겁니다. 네, 지금 우리 부모님들도 작게는 많게는 이렇게 다 그 아이들 위해서 이렇게 하고 계시지만은 뭐 금액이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 금액이 중요한 건 아니지만은 우리 부모님들이 이렇게 우리 선수가 일단은 성장을 늦게 지금 성장을 했지만은 이런 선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표수정 프로는 이제 부산 프로라서 제가 이렇게 했는데, 표수정 프로도 중학교 2학년 때 시작을 해서 고3 때 처음 이분파를 쳤다고 합니다. 체형도 작고 살이 안 쪄가지고 밤 아침 8시부터 남들보다 더 막 열심히 아침 8시부터 10시까지 연습장에서 연습을 하고 살을 찌우기 위해서 막 노력을 해서 시간이 지나니까 결국 10kg 이상을 살이 쪘는데 그 뒤로부터 뭐 운동을 하면서 늘었다고 합니다. 대기만성형으로 아무리 뭐 늦게 시작해도 끝내는 자기가 원하는 걸 성공할 수 있죠. 그리고 한정은 프로. 자, 한정은 프로는 TV에 많이 나오죠. 예, 지금 뭐 레슨팩토리에서 되게 예쁘고 뭐 국가대표 출신의 정말 이 천재형 골퍼죠. 그래서 이 한정은 프로는 정말 뭐 지금 국가대표를 3년 동안 지내고 뭐 아르헨티나 울리는 뭐 아마추어 세계 선수권에서 금메달도 따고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 따고 다 엄청난 선수예요. 근데 이런 선수들이 비운의 스타라고 불립니다. 왜 근데 시합을 못 나올까요? 왜 시합에 못 나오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시도 때도 없이 찾아온 부상 때문입니다. 그리고 부상이 오니까 슬럼프가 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 부모님들이 이제 지금 이제 아이가 프로가 되는 과정에서 너무 잘 치는 아이들이 국가대표하고 하는 선수들이 있는데 시간이 지나서 얘들 어디 갔지? 하다 보면 전부 다 부상으로 골프를 접고 다른 길로 나와 있는 아이들을 많이 봤습니다.
너무 많이 봐서. 그래서 지금 한정은 프로를 제가 예를 들면서 이렇게 했는데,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운동을 하느냐가 부모님들 옆에서 아무리 막 이렇게 한다고 애들 뭐 열심히 한다 해도 지켜줄 수 있는 부분은 아이들이 부상을 입지 않도록 항상 주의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대기만성을 해도 끝에 결과가 좋은 결과가 나오겠죠. 그리고 권호영 프로님은 우리가 박 프로님이 잘 아실 건데요. 지금 요즘은 그렇지 않은 부모님들이 많으실 건데, 제가 있을 때만 해도 아이들을 많이 다그치고 폭력적인 부모님들이 되게 많으셨어요. 여기 없죠?
있습니다.
아, 예. <laughs>
저.
아유, 진짜. <laughs> 일단은 제가 오늘 예를 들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부분인데, 우리 박세리 프로의 아버지도 조금 엄하게 하면서 박세리를 그렇게 키웠죠. 근데 이 권호영 프로님 역시 최연소 국가대표를 달고 올림픽 은메달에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상비군을 그래서 역대 가장 어린 나이로 국가대표를 발탁하면서 아마추어 시절에 30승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 지금 권호영 프로는 98년도에 프로를 데뷔해서 꿈이 컸기 때문에 미국 무대로 빨리 가고 싶었어요. 근데 이 이유가 아버지의 그늘을 빨리 벗어나고 싶어서 갔다라고 우리가 그 얘기를 했어요. 2등만 해도 두들겨 맞았다고 합니다. 아버지가 만든 틀에 날 끌어 넣어서 그게 너무 싫었고, 그 회상으로 프로를 빨리 전향한 것도 경제적으로 독립해서 아버지 곁을 떠나고, 프로가 되자마자 미국으로 짐을 후딱 싸가지고 갔다고 합니다. 일본에서도 스카우트 제의가 있었는데 일본은 아버지가 가까이 있으니까 오실까봐 미국으로 도망을 갔답니다. 네. 그래서 고등학교 3학년 때에 팔이 다친 적이 있었다고 해요. 근데 그 팔이 다쳐도 시합을 중단하지 않고 계속 공을 친 거예요. 왜? 뭐만 얘기하면 꾀병 부린다. 두들겨 핀 거예요. 이제 시합을 나가면서 결국은 뭐 한 팔로 살아야 된다라는 병원에서 통보가 오면서, 네, 그래서 수술을 하고 골프를 은퇴를 하게 됐죠. 근데 그 뒤로가 더 문제가 있었어요. 그 뒤로 한국에 이제 왔는데 당연히 부모 아버지하고 관계는 최악이었죠. 뭐 돈을 벌기도 하고 골프채가 없으니까 본인이 바보가 되었다는 거예요. 혼자 은행도 못 가고 뭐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 거예요. 맨날 나는 골프만 치고 부모님이 데려다주고 부모님이 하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뭐 권호영 프로는 나이는 30살이 넘게 이렇게 되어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자살 시도를 3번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살 시도까지 하면서 서울 테헤란 복판에서 자살 시도하고 누워가 있는데 그 정도 모든 걸 포기하고, 그리고 본인은 뭐 정말 어린 시절 그렇게 국가대표까지 하고 정말 미국까지 갔는데도 심리적으로 너무 문제가 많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극복을 해서 멘탈 클리닉을 차려서 코칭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을 보면 아무리 우리 아이들이 이제 성장을 잘 해도 끝이 좋아야 되는데, 끝이 좋아야 되는데 우리 부모님들이 그 역할을 어떻게 소화하고 우리 지도자들이 어떻게 소화를 시켜서 아이들을 교육을 하느냐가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서 제가 심리를 교육을 하기 이전에 이 부분을 조금 먼저 설명해 드리고 싶었어요. 아무리 뭐 심리가 중요하고 심리 열심히 이렇게 하신다 해도 중요한 건 뭐 아이들이 하고 싶은 마음에 해야지 하는 부분이 생겨 열심히 하고 하는 거지 않습니까? 안 다쳐야 돼요. 그런 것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자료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중도에 포기하는 원인들은 우리 되게 많아요. 기량이 부족하고 부상, 뭐 엘리트 지도자의 갈등, 부모님들의 문제점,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 부상으로 인해 가지고 나중에 시합을 못하는 결과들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와 코치의 역할이 가장 중요하죠. 부모와 코치의 역할은 선수의 자율성을 존중하면서 적절한 지원과 지도를 제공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과도하게 아이들에게 기대나 압박을 주게 되면 이런 부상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우리가 지금 당장도 중요하지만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우리 선수들을 육성할 수 있는 방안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긍정적인 마인드와 주변의 지지는 우리가 심리적인 부분이 아이들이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졌을 때 우리 신체에서는 에너지가 만들어집니다. 그 에너지 자체는 우리가 동기부여를 할 수 있는 목표 설정이 중요하고 그런 부분이 우리 부모와 지도자들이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아까 제가 꿈이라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린 게 아이들 꿈이 뭘까요? 그냥 간단하게 투어 프로예요. 뭐 그런 것들이 있죠. 근데 그런 부분은 우리가 나중에 나오지만 도파민의 분비가 안 됩니다. 안 된다라는 것도 제가 조금 이따가 다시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조기 교육의 한계와 문제점과 늦은 시작해도 나중에 대기만성을 한다는 걸 앞서 얘기한 것처럼 아무리 일찍 해서 천재가 되어서 아이들 지금 좋은 성적이 나와도 뒤에는 심리적인 문제가 생겨가지고 제가 알고 있는 친구도 부모님이 아이를 너무 많이 때리고 이렇게 하셨어요. 근데 그 아이는 아버지한테 안 맞기 위해서 그 아이도 그 정말 뭐 영하 뭐 10도 딱 떨어지는데 거기에 새벽같이 그 캐디분들 버스 타는데 그 올라가갖고 그때 초등학생 가가지고 손이 다 터가지고 막 하는데 퍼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어린아이가 뭐가 지가 잘 뭐 투어 프로가 되고 싶어갖고 하겠어요. 부모가 두들기니까.
밀어놔.
네, 그래서 어떻게 된지 알아요? 또 아이 골프 그만두고 지금 어디에 있는지 몰라요. 걔도 국가대표 상비군까지 간 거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그런 부분들이 부모님들이 아주 조기 교육이라고 좋은 것도 아니고 늦게 시작했다고 나쁜 게 아닙니다.
음.
네, 그런 부분들 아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훈련의 중요성은 뭐 반복 훈련이죠. 반복이라는 건 학습을 했을 때 우리가 뭐 그냥 연습을 하는 것도 아니고 올바르게 반복 학습을 하는 거, 그런 것도 나중에 주의 집중을 해서 해야 되고, 심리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도자분들 또는 부모의 체계적인 우리 피드백을 올바르게 줘야 되겠죠. 아이들한테 채찍과 당근이 어느 정도 효율적으로 사용하느냐가 중요해요. 맨날 채찍만 주고, 또는 맨날 오냐 잘한다 잘한다, 그런 것들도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리고 기술의 중요성은 우리 프로님들이 알아서 체계적으로 진행을 해줄 거고, 그리고 이제 영양과 컨디션에 대해서도 우리 부모님들이 아주 중요하게 잘 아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시합을 우리가 보통 아이들 보면 이틀 하잖아요. 자, 첫날에 시합 때, 저 우리 그 남자 부모님, 자, 아이가 첫날 성적을 정말 잘했어요.
예. 예.
그럼 밥 먹으러 어디 먹으러 갑니까?
고기 먹어.
그렇죠. 고기 먹으러 가죠. 저도 고기 좋아합니다. 네. 근데 이 얘기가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죠. 우리가 고기라는 부분이 뭐 소고기를 먹든지 이렇게 하죠. 근데 고기가 내 몸속에 들어가면 우리 신체의 장기는 그걸 소화를 해야 됩니다. 네. 근데 밤새도록 아이는 피곤하고 머리 뇌도 엄청나게 피곤한 상태에서 고기를 엄청나게 많이 먹으면 그 다음날 아이는 신체가 피로가 누적이 됩니다.
음.
그러면 뭘 먹어야 됩니까? 다음날 에너지를 쓸 수 있는 탄수화물, 무기질 여러 가지 그런 필요한 영양가를 있는 거를 먹어야 되는데, 단지 아이 잘 쳤다고 고기 먹이고 하는 게 문제가 생긴 거죠. 그러니까 저도 예전에 저희 부모님들이 무조건 든든해야 된다. 시합 가야 되는데 아침에 고기 구워주고 뭐 가면 항상 그런 식으로 저희들이 막 이랬어요. 아침에 가니까 밥 먹고 다 토하는데, 저 같은 경우 되게 예민해가지고. 그러니까 영양도, 오늘은 영양에 대해서는 제가 준비를 하지 않았지만은 제 책에는 영양에 대한 부분도 이렇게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도 부모님들은 나중에 아주 관심을 가지시면서 아이들의 컨디션에 대해서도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